이천십구 주요 이슈를 되돌아보는 순서입니다. 장기 불황이 지속되는 가운데 우리 지역은 어느 때보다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절박함 속에서 지역경제 회생의 불씨를 살린 청신호들을 박영훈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화와 경제 발전의 주역이었지만 이젠 장기 불황에 허덕이고 있는 구미. 지난 칠월 첫 발을 내디딘 상생형 구미 일자리 사업은 벼랑 끝에 몰린 구미시에게는 단비 같은 희소식이었습니다.
핵심 소재의 해외 의존도를 줄이는 것이 국가적 과제인 지금 구미형 일자리 협약은 우리 산업의 경쟁력 제고를 바라는 산업계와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구미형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엘지화학은 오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통해 이 차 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 공장을 구미에 조성할 예정입니다. 기업과 사람이 떠나던 구미에 엘지화학의 대규모 투자는 대기업의 지역 유통과 함께 꺼져가는 구미 경제 회생의 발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구월에는 지역의 오랜 숙원인 국가물산업클러스터가 출범했습니다. 국가물산업클러스터는 연간 팔백조 원 규모의 물산업 시장을 개척하는 전초기지 역할을 맡게 됩니다.
물산업 혁신기술을 개발 보급하고 국내 물산업을 진흥할 것입니다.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는 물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시작입니다.
클러스터의 핵심 기관인 한국물기술인증원도 지난달 문을 열었지만 관련 예산과 인력 확보 등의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지난 유월 노사상생협의체를 꾸려 청년 고용과 원청 하청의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의 미래형 일자리를 도입한 대구 일해 에이엠에스는 일자리 감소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깜깜한 터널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지역 경제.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다는 절박함과 도전은 경제회생의 불씨가 될 청신호들을 만들어냈습니다. TBC 박영훈입니다.